안녕하십니까, V8레드 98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골드캔디 골캔입니다.
오랜만에 봬요. 얼마만이에요 이게?
진짜 진짜 오랜만이네요.
솔직히 말하자면 방학 동안 노느라고 정신없었어요.
네.
뭐하고 놀았어요? 빨리 눌러요 버튼. 자, 오늘 준비한 게임은 아! 그냥 넘어가면 어떡해! <laughs> 자, 봄버맨입니다.
알아.
봄버맨.
슈퍼 봄버맨.
슈퍼 봄버맨 스위치로 다시 이식됐고요. 그 전에 고전 게임으로서 아주 많은 아류작들이 있죠. 모르죠 그런 거?
네, 몰라요.
굉장히 많아요. 나 어렸을 때도 이 게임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일명 우정 파괴 게임으로 되게 유명한데 이번에는 부정 파괴 게임, 부정 자정 파괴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표준으로 가죠. 야, 우리 몰라 그런 거 없어. 스토리 go go!
Go go!
Go go! 딴딴딴딴딴. 새 게임 하시죠, 새 게임.
네.
네.
아직 우리 아무것도 못 해봤어요.
한 판 정도 깨본 것 같은데 뭐 스토리 궁금해요?
궁금하죠? 이거 다 봅시다.
알겠습니다. 크크크크크크. 이하하하하. 빛에 원하는 품은 자들이여. 이 몸이 복수의 기회를 주지. 일어나라 흉악 bomber 5인방. 그와 하하하 그하하하 느낌표 점점점점.
흉악 bomber 5인조라.
Planet Bomber, the home of the Bomberman Brothers, 8 righteous robotic life forms devoted to keeping the universe a safe place.
<clears throat>
훈련을 점점점점.
Day and night, they train diligently.
Hey!
에이.
I told you all to come to today's training.
훈련 안 하고 있어? 놀고 있어 나?
Why weren't any of you there?
쟤 하얀 애가 주인공이야. 하얀 애가.
Diligently.
What a foolish question. Why would I need to train when I'm already perfect?
Just let me sleep a little longer.
설정이 이렇게 돼 있었네.
Don't worry, I'm ready to fight to defend the universe.
<clears throat>
So, what is it you want me to fly?
어디야? 어디를 목표하면 되지?
Butterfly!
빨간 애는 좀 성격이 불같고 여자애들은 이쁜 거 좋아하고
Hey, Aqua! Isn't this hair clip wonderful? I think it looks beautiful, but everything suits you, big sister.
하얀 애는 좀 뭐랄까
연습 훈련.
저 빨간 애는 계속 발로 차고 있네.
<sighs> What am I gonna do with these guys?
아, 이놈들 전혀.
Don't worry, big bro.
형.
I know exactly how you feel.
아, 이게 남자애였어?
You do, Green?
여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 맞는데요?
Wow.
형이라는데?
You're the only one who understands me.
I'm not strong like the others, though.
형이래.
So I've been thinking about what I can do.
응? 남자였어?
응.
And I think that I should eat a burger to build up some body strength.
I see, I see. All right. I understand completely. You take this money right here and you eat all the... Wait, what?
Day and night, they train, not so diligently, it would seem.
훈련 중일 리가 있냐?
Oh, I can't take this anymore.
아, 이제 못해먹겠네. 전 우주의 지적 생명체에게 고하노라. 이 몸은 제왕 버글러, 이 우주의 지배자다. 어허허.
음.
어? 우주성복의 본보기로 우선 어둠어둠 행성계의 5대 행성을 점령했다. 어둠어둠 행성계래.
음.
곧 너희들이 사는 행성도 같은 운명을 맞을 것. 목숨이 아깝다면 항복하라. 전형적인 악당 대사네.
음.
목숨이 아깝거든.
어떤 게임에선 막 악당이 착한 용사 같은 대사를 한 게임도 많던데.
어. 아, 그래요? 내 부하인 흉악본보 5인방을 쓰러뜨려봐라. 이게 게임의 목표네. 흉악본보 5인방을 쓰러뜨리는 거.
5인방.
5인방. 그럼 5명인가?
This is bad. Looks like it's down to us to save the
예.
지금이야말로 우주에 우리 손으로 우주를 어쩌고저쩌고.
universe. Come on, everyone.
자, 가자 얘들아. 봄버맨 8남매 출동.
Bomberman Brothers, let's go.
얘는 8남매네? 우리가 수적으로 유리해.
I said let's go!
히비고!
Just another 24 hours, 52 minutes.
But what about our packed
<laughs>
<laughs> 도시락.
lunches? I can't take part in any fight.
다 성격이 너무 제각기다.
Just get in!
너무 제각각이야.
자, 꾸겨 얻고 있습니다 우리 손은. 아!
화이트 범
탔어 어쨌든.
And so, the battle between the Bomberman Brothers and the Bugler Army
누가 제일 좋아요? 저 중에서?
블랙이요.
begins.
블랙이요? 난 주인공 하얀색 해볼까?
White must fight to restore intergalactic peace.
저는 검정색이 제일 좋아요.
The Bomberman Brothers must
블랙.
검정색 제일 좋아요?
fight to find some enthusiasm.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블랙이거든요.
The fate of the entire universe rests on your shoulders.
난 V8레드니까 빨간색 할게요.
저는 아무리 골드캔디라도 노란색은 하지 않겠습니다.
Or something like that.
네.
아까 노란색 애가 있었는데.
오프닝이 너무 길어. 졸려.
아, 이러다가 끝나는 거 아닌가.
Normal! 우린 normal이야. 초보자는 아니야.
아, 초보자!
자, 선택하세요, world. 그래봤자 첫판이니까. 마그마 행성?
Planet Technopolis, the fifth and
건너뜁시다.
건너뛰기.
보다가 이거 끝난다.
그러니까 말이야. 자, 잠깐만.
나왔나?
레드봄! V8 레드니까 레드봄!
뭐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안 정해져? 하나, 하나, 하나.
골드봄이다, 골드봄.
골드였어?
어. 뭐해?
아, 내가 1피구나?
어.
아, 몰랐어. 내가 1피인 줄.
You called?
오케이. 자, 진정한 우정 파괴 게임 시작입니다. Clear 조건, 모든 적 쓰러뜨리기.
가봅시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싸우는 거야?
어떻게 했냐고? 모든 적을 쓰러뜨리면 골이 열립니다. 폭탄으로 길을 막아 적을 쓰러뜨립시다.
아, 폭탄이 어떤 거지?
폭탄이요? 요 버튼이요. 어, 도망가!
어, 뭐야? A, A.
이게, 야, 피해! 자, 폭탄이 십자로 터지기 때문에 폭탄의 경로를 잘 계산해야 하고요. 예, 나 이렇게 죽을 수도 있어요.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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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아요? 말이? 해봤어요?
내가 어렸을 때 해봤던 게임이라니까. 이 게임이 워낙 유명해서 일본에서는 굉장히 매니악한 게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템이 왜 안 나오지? 이 상자 게임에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아차차차. 아이, 처음에 폭탄 두 개씩 넣을 수 있네?
어, 폭탄!
너 두 개 먹었어? 너 폭탄 두 개씩 넣을 수 있어, 이제. 자, 중요한 건 적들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나!
아이, 나 죽었어.
아하하하하!
나 이제 폭탄 모여지.
나 폭탄 두 개. 한 놈 죽이고, 아이템 먹고 하자, 아이템.
오오오오오오.
너 왜 거기?
안 돼!
<laughs> 자, 저렇게 막히면, 어! 신발! 스피드 올려. 니가 먹었어?
네.
도망가! 아.
<laughs> 내가 꼴. 왜 꽃을 들고 있지?
블랙이라서 약간 1-2 모든 적 쓰러뜨리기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십자 안에 놓고
어? 자석, 뭐야 이거?
자석 한번 놔볼까?
자석?
폭탄이 끌려가.
봄버맨이 같은 편이 쏜 폭탄을 지가 맞을 수 있으니까.
예, 나 말하고 놔.
오, 한 명 쓰러뜨렸고.
자, 저 자석 있어, 자석. 또 간다. 야, 이거 두 개는 안 끌려가네? 아, 불.
아, 자석이 반대로 됐잖아요. 폭탄 때문에.
아니야, 하나는 끌려갔어. 띠리. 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불, 불, 불.
오!
저 화력이 세져, 이러면.
안 돼, 내가. 안 돼! 욕심내다가 죽었다.
야, 우리 목숨이 공동 목숨이야, 보니까.
응?
야, 오! 4, 3, 2, 1.
공동 목숨?
공동 목숨에서 네가 죽으면 나까지 죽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아다다! 도망가! 도망가!
우와!
저걸 못 잡아, 왜. 이 패턴 되게 단순한데. 아! 아! 안 돼! 아.
잘 가시오.
어쨌든 죽였어. 죽이고 갔어, 난. 너처럼 무능하지 않아. 아이템.
제 호빵맨만 죽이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laughs> 나 또 왜 죽었어? <laughs> 나 왜 죽었어?
공동 목숨인데 이거.
야! 야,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안 나왔네?
갇혔다.
갇혔다.
아, 안 갇히네.
왔다. 죽었다.
아!
아, 이만 내가 겠습니다. 1-2 clear! Load 중. 스위치 두 개를 어쩌고 저쩌고. 스위치를 모두 누르면 골이 열립니다. 적을 쓰러뜨릴 필요 없으니 어딘가 숨겨진 스위치가 있을지도 모르죠. 자, 놓치마. 아무리 놓치마.
야. 얘 어떻게? 아, 다행이다. 야, 이거 너무 어떻게 그렇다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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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 폭탄 났어, 폭탄 났어. 죽였다, 죽였다.
스위치가 어디 있었어?
아야!
아우. 공동 목숨인데 큰일 났다.
야, 우리 첫 번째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올라와, 빨리 올라와. 피, 피, 피. 1타 2피.
2피. 1타 2피 했어요?
예, 방금 두 명 죽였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laughs> 내가 안 죽으면 되잖아. 야, 너
오! 아, 화력이 너무 세, 이거!
야, 목숨 하나밖에 안 남았어, 너 이제. 너 죽고 나 죽으면 끝이야, 이제.
스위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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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스위치다.
스위치 저기 있다, 스위치. 내 스위치 깰게.
제가 누를게요.
눌러, 눌러, 빨리 눌러.
아이.
눌러, 빨리!
아!
아. 야, 안 되겠다. 우리 목숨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제. 모든, <laughs> 왜 이렇게 넓어? 야, 야, 나 저거 폭탄 났어, 폭탄 났어.
뭐든지 쓰러뜨리기.
<laughs> 야, 그쪽 말고, 그쪽 말고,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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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력이 너무 세.
다 죽여버리겠다.
블랙 가자. 블랙이 최고다.
잠깐, 저 새로운 적이 하나 있네? 뭔지 모르지만. 어?
개구리 아니야, 쟤? 어? 뭐야 이거?
아싸. 어?
우와.
어!
따봉.
안 돼! 나 죽었다! 안 돼!
이게 조심해야 돼요.
이제 그냥 잘못했어. 아씨.
아! 공략 실패.
계속! 이 골드를 줄이면서 이해할 수 있네.
골드 근데 어디서 버는 거야? 골드 버는 거 못 봤는데.
예, 예. 나, 야, 나 폭탄 들 수 있다. 펀치, 펀치. 어? 때릴 수 있나? 봐봐. 아, 못 때리네? 왜 때린 거지, 그럼? 나 펀치 기술 생겼어. 봐봐. 아, 뗐다. 던질 수 있어. 봐봐. 아싸. 어이.
개구리 어쨌든 죽였다.
<laughs> 장갑을 먹으면은 펀치를 날릴 수 있어요.
장갑?
나 장갑 먹었어. 그러면은, 요 뭐냐, B 버튼이래. 요 오른쪽 버튼으로, 이렇게 던질 수 있어. 와, 봤냐? 방금? 봐봐. 봐봐. 이렇게 넘길 수 있어. 여!
안 돼! 아, 왜 자꾸 이 자석에 끌려가, 폭탄이.
이렇게 세 개 연속으로. 쟤 어디 갔지? 아, 폭탄 네.
안 돼! 안 돼!
<laughs> 죽였다, 그래도.
오.
야, 어디 갔어요, 메뚜기?
메뚜기란요?
방금 메뚜기 하나 지나간대.
아! 켰다! 어우!
조심해야죠. 자, 나도 갇혔어. 나도 갇혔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조심해야죠 해놓고. 아, 뭐야!
나 가만, 야! 나 진짜 억울해. 난 가만히 있었어, 난.
진짜.
난 가만히 있었어. 폭탄.
제 로봇만 죽이면 되네. 세균맨.
어!
호빵맨에다가 세균맨이라니.
이럴 수가.
That was easy.
호빵맨에다 세균맨.
자, 우리 목숨 몇 개 남았어요, 이제? 야, 나눠졌네.
때려.
간다! 이렇게.
나도 좀 이제 화력이 세진 것 같은데. 저 세균맨 어떻게 했냐?
세 개만 죽였어, 난.
세균맨 나도 죽였다. 이제 앞으로 전진. 아이, 저 개구리.
받아라, 나의 폭탄! 어야, 야, 큰일 났다, 이거.
오, 신발, 신발, 신발.
어야! 아, 이거 어디서 튀어온 거지? 아, 나 다 죽었어. 야, 화이팅! 화이팅!
아이, 죽었어요, 다?
골캔 화이팅! 잘해라! 떨어졌다.
호빵맨. 아이, 이 호빵맨.
<laughs> 호빵맨에 고전하고 있는 골캔.
호빵맨.
사방의 적이다, 사방의 적이야.
아!
To me!
야, 골드, 골드!
이걸 해야 돼?
계속!
아이, 너무 많이 죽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난 안 죽으려고 하는데, 어이.
아, 호빵.
잡았다. 아싸! 쟤 잡았어. 너 거기서 호빵이야, 뭐해?
<laughs> 호빵이랑 놀고 있어요. 호빵.
빨리 죽여, 나 아이템 먹고 있게.
됐다.
아!
아! 아, 시작하자마자.
너 왜 죽었어? 아, 나 왜 자꾸 왜 죽어?
아싸!
For the Black Bomber,
나의 승리야.
나 왜,
is impossible.
화력이 너무 세도 안 좋으네. 스위치 4개!
방금 뭐야.
스위치를 4개로 변경.
야, 피해, 좀 피해, 나 폭탄 넣었어, 폭탄 넣었어, 폭탄 넣었어, 폭탄 넣었어. 오, 한꺼번에 없어지네. 한 줄이. 화가 쓰니까. 오! 죽을 뻔했다. 뭐야, 이거? 찰 수 있다, 나. 봐봐.
자석에 끌려갔는데요, 차봤자. 스위치를 4개로 변경. 오, 화력. 아, 뭐야, 개구리가 갑자기 이쪽으로 왔어요.
너 어디 갔어?
저 개구리.
두 마리 다 이겼다.
우와.
봤냐? 이게 나의 실력이야, 이게.
실력은 인정할 수 없지만.
어.
지금 뭐냐?
뭐야?
스피드, 저거 스피드 다운. 예, 폭탄, 폭탄, 폭탄. 아! <laughs> 야, 아니, 아,
그거 아니네.
어? 가졌다, 가졌다. 아예!
스위치가 어딨어?
저 파란 거. 아, 여기도 있네, 여기.
아니에요. 정해진 스위치. 아까 스위치를 4개로 변경이라고 했으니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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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요거.
아, 저거네.
이거 죽을 뻔했다, 또.
아니네? 열렸다. 꼴 열렸다.
아하하하.
아, 내가 눌렀다. 근데 내가 눌렀어요.
1-6 클리어.
제가 눌렀습니다.
이거 언제까지 되는 거야, 이거? 너무 무섭다.
아, 폭탄 때문에 무서워 죽겠네.
야, 피해, 피해, 피해. 야, 피해, 피해, 피해. <laughs> 잘못 났어.
아유, 다 없어지겠다 이러다가.
괜찮아, 이러면서 배워가는 거지, 뭐. 야, 야. 아, 야, 야.
한 명 죽었.
죽을 뻔했다. 아다다다다다다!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으아! 근데 저 방금 1타 2피 했어요.
야, 죽을 뻔했다. 너 안 죽었냐?
안 죽었는데요?
죽을 수 있었는데.
아! 왜 자꾸 죽는 거야, 이거?
아, 나 왜 죽었어?
오, 화력이다. 화력이 너무 세도 안 좋지만 전 먹겠어요.
아, 머리 어지러워. 이거 폭탄 자꾸 내 위치를 기억해야 되는데, 이게. 자, 아이템이 나왔는데 폭탄을 쓰면은 아이템이 사라져요. 아, <laughs> 이거 내 잘못 아님?
어이, 억울해.
됐다. 아! 나 이렇게 발로 찰 수 있어. 야, 야, 피해!
아!
봐봐. 야, 짜!
아! <laughs>
장화를 먹으면 발로 찰 수 있어.
나도 장화 먹었는데.
아니, 아니, 롤러스케이트 말고 장화. 발로 찰 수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 아, 너 왜 자꾸 왜 죽어?
저 발로 찰 수 있는 아까 아이콘 아까 먹었어요, 저.
폭탄 밀어봐, 그럼. 못 밀잖아. <laughs>
어떻게 축구를 해요? 아니, 잠깐만요. 아, 못 밀어, 못 밀어!
발로 차는 거 편하네, 이거. 야, 근데 우리 언제, 아! 어! 야, 우리 한 판 깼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이, 죽을 뻔했다. 아이, 이놈들 진짜.
개구리가 진짜.
<laughs> 개구리 진짜. 아다다다다! 도망가!
야!
<laughs> 한 놈은 죽겠지.
우와!
간다이? 일로와, 일로와.
다시 아다다다다다 해주세요.
아다다다다다다! 야, 야, 야!
우와, 이게 뭐야? 아, 다 클리어했는데!
깼다.
어? 근데.
아, 여기 또 있어, 근데, 길이. 아, 근데 왜 더 넓다는 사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너 자꾸 왜 죽어, 너?
아! 아!
아다다다다다!
오, 죽을 뻔.
어, 그럴 뻔다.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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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이 폭탄 위치를 잘 기억해야 되네, 이게.
아, 폭탄이 지금 뭐, 갑자기 앞에서 노는 거는. 아다다다다다다! 도망가!
아, 이게 뭐야?
야, 거기 끼면 안 되잖아. 뭐야, 이거.
아, 왜 갑자기 난이도가.
아다다다다다다!
아니, 1월인데 왜 이렇게 난이도가 어렵습니까, 이거?
왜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쉬운 걸로 하다가, 야, 너 또 죽어! <laughs>
아, 좀.
아다다다다!
어?
와인.
어? 간다! 아다다다다!
오오오오오오!
에에에에!
아다다다다다다다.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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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둥! 기둥! 아니, 기둥 뒤에 있으면 괜찮아, 기둥 뒤에.
아, 왜 이렇게 많이 죽지?
어, 펀치다. 호, 호.
오오오, 잘못했다, 잘못했다. 지하도 있어.
왔다, 됐다, 됐다. 아니, 아니, 아니다.
1월드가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됐다, 잡았다, 잡았다. 쟤 잡았다. 아니야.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받아라! 하하하하. 아, 안 죽었어. 받아라!
아, 개구리 죽였다.
죽였어?
나이스.
잘했어. 아다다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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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나이스.
다 먹고.
아, 너무 힘들다.
Naturally.
1월드 한 번 깨는데 이렇게 어려워? 한 월드.
왕은 언제 나오나요?
네?
열판 나오나 본데? 나 저 위에 있다.
저는 왜 아래에 있는 거죠? 뭐야, 안, 아.
발로 쳐서 폭탄을. 아, 이 여러 가지 머리를 써야 되는구만. 퍼즐 게임이네.
개구리 죽였다.
개구리 죽였어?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는데 죽였어. 길 생겼다.
저 아이템 먹으면 발로 찰 수 있어요, 저거. 저거 먹어, 저거. 발로 찰 수 있어.
잠깐만, 이거 미션이 뭐였지? 모든 적 쓰러뜨린가?
다 죽이는 거. 어. 다 죽이기.
아, 뭐야, 이거?
저거 먹어.
아우, 폭탄!
저 발로 차는 거라니까, 저게? 저게 발로 차는 거. 아, 나! 야, 피해! 어, 이거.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나!
진짜. 아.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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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죽여야지.
자꾸 폭탄 쏘지 마세요! 어떡해.
아, 죽이지 마? 죽여야지.
아니, 제가 지금 저 호빵맨 물리치러 가는데.
호빵을 물리치고 있었냐?
<laughs>
아, 저렇게 살 수 있네. 난 살 수 있어, 저렇게. 이제.
발차서?
아니, 저 던져가지고.
아, 발차는 거 제가 먹을게요. <laughs> 저거 편리해야 할 테니까.
먹었어, 너 먹었어. 어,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아이, 죽었다.
편리하네, 진짜 발로 차는 게. 죽지도 않고. 잘.
야, 그래도 개구리 죽었다, 개구리 죽었다. 얘만 죽으면 돼, 쟤만. 야, 쟤 잡으러 갈게.
네.
거기 있으려고?
네. 아이, 부팔님이 죽인다면서요.
기다려봐. 어? 화력, 화력, 아이, 저거 먹고. 야, 저거 장갑, 장갑. 아이템.
Even the way I do nothing is cool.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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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가만히 있으면 얘가 딴짓을 하네.
그래? 빨리 가, 빨리 가.
That was
Clear.
Clear.
깨끗하다는 뜻이죠. Clear. 딱딱. 응.
So here you are, you meddling intruders.
악당 본부 5인방 중에 하나.
I'm impressed that you managed to make it this far, but you'll wish you never did.
신청해주지. 하지만 진짜 지옥은 여기부터다.
Before arriving here, you'll have to make your way past
난 천국 갈 거야.
통제실까지 오려면 실력을 발휘하여 설치한
the multitude of mazes that I placed in waiting for you. The swarms of security robots.
수십 개의 미로와 수백 명의 경비 로봇, 그리고 수천 개의 함정을
함정을 했는데, 함정을.
Traps.
Traps, 함정을. 하하하, 레드 왔다. 레드 왔자염. 우.
Hmm? What's this place?
What do you think you're
어디서 들어온 거냐 니놈들. 왜 정해진 길로
<laughs>
What about all my mazes?
제대로 안 나온 거야. 미로는 경비 로봇은 함정은
Hey, that little guy's mad about something.
Don't call me little!
체크한다고 하지마.
쬐깐하다고 하지마.
Magnet Bomber, one of the
흉악 5인방 중 하나인 마그넷 본보, 이 기지의 지휘관이다.
지휘관.
Huh?
어?
너 같은 꼬맹이가
But you're just...
<laughs>
Think you can make a fool out of me, huh? Now you've made me mad.
이제 못 찾겠군.
Just you watch.
이 몸이 직접 물리쳐주지.
I don't care how much you beg and cry. I'm going to crush you into little pieces.
무섭다고 울기 없기다. 지가 울고 있으면서. 지가 울고 있으면서 울지 말래.
어? 제 손이 N이랑 S인 거 보니까 자석인 것 같아. 자석.
자석?
어.
아, 지금까지 이게 보스랑 싸우기 전에 스테이지가 있잖아요.
예.
그 스테이지가 다 보스랑 싸우기 위한 연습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오디세이에서도 막 그러잖아요. 막.
야, 야, 방금 메시지는 보자, 이. 쟤도 막 한다.
올.
이건 머리 싸움인데, 쟤랑. 아다다다다다다! 하나 맞겠지, 뭐. 안 맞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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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석폭탄이야, 저거?
피했다, 피했다!
어떻게 피해, 저걸?
야, 피했다. 죽었다, 쟤 죽었다. 안 죽네?
안 죽었어? 잘 피하네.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아, 그래? 야, 나 죽었다. 아, 쟤 가두면 돼, 가두면 돼. 됐다. 갔다, 갔다. 야, 폭탄, 폭탄. 아니, 아니, 쟤. 저기 있을 때, 이렇게 돼. <laughs>
안 돼! 오.
야, 야, 야.
아! 오, 자석폭탄.
아, 진짜 구석에 있을 때.
아, 내 쫓아와, 날!
오, 야.
폭탄이 날 쫓아와!
너 죽었어?
어? 다 죽었어?
죽었다. 아, 죽었다.
어이.
아, 되게 잘 피하네? 계속.
너무 잘 피해.
왜 이렇게 잘 피해?
오.
뭐야?
어떻게 공략하는 보스인지 미리 예측을 해야 돼요, 예측을.
아, 아니, 구석에 보면 되지, 뭐. 오, 야, 야, 야.
오오오오.
아, 쫓아오는구나, 얘가.
우리가 구석에 몰리면 안 돼요.
하나 쏘고, 아, 이렇게 몰아가면 된다. 오케이, 알았어. 아, 몰았다! 잡았다! 이거 올라가네? 아, 한 번만 더 넣었으면 됐네. 한 번 더, 구석에. 구석에.
구석.
구석. 내가 하나, 얘가 놓으면은, 얘가 놓으면은 도망가.
아, 얘는 안 부딪혀도 된다.
이렇게. 아이씨.
얘를.
내가 몰게, 구석에 몰게. 됐다, 몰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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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렸다.
몰렸다.
야야, 폭탄, 폭탄. 됐다, 내가 몰게. 어떻게 내려 먹어? 아, 내가 죽었어.
왜 이렇게 잘 피해?
<laughs> 이렇게 잘해.
아, 꼬맹이 치고 너무 잘하는데? 꼬맹이 치고.
야, 너 왜 죽어, 왜 죽어?
안 죽었어요?
아, 야, 저 위로 보내면 되겠다. 저 위로. 야, 야, 골목, 골목, 골목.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깝다. 됐다, 야, 여기서, 여기서. 나 죽었다.
아. 뭐야! 벌써 공략 실패?
야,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네, 잡으세요. 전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다.
전 구석에 몰 때만.
어떻게 저렇게 죽냐, 죽어도. 야, 여기 더 저게? 됐다, 됐다. 나, 아, 잡았다!
아니, 너무 쫓아오는데, 이거? 쫓아와. 아!
내가 잡았는데?
<laughs> 보스 클리어. <laughs> 내가 잡았는데.
되게 어렵다, 이거. 어우, 씨, 씨. 돈으로 못 깨겠네, 이거. 뭐야?
뭐야?
변신!
짜잔!
아이언 가우스.
격파.
가자. 보스가 조종하는 로봇은 약점을 파괴하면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약점을 찾아보세요. 내 약점이 뭐니? 아, 나. 어이, 뭐야. <laughs>
아니, 약점.
야, 피, 피, 피.
아! 다리다, 다리!
다리네? 다리 하나만 반짝반짝 빛나네. 아, 야, 야, 밟히면 죽어, 밟히면 죽어.
뭐야, 진짜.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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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 이때. 이때, 쓸었어, 쓸었어, 쓸었어. 도망가, 도망가. 어이. 됐다. 한 번, one shot one kill.
도망가! 우와, 엄청, 보니까 엄청 기분 좋다, 깔끔하고.
그치?
다리 하나, 다리 하나.
아, 나 또 죽었어. 저 자리 깨려고 저거.
다리 하나 깨려고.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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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뭐야!
아, 좀 한 칸 위로 하면 되겠다. 아! 아! <laughs>
나 다 죽었네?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아싸. 넌 끝났다, 이제.
어이.
죽어라! 왜 이렇게 안 죽어? 나나나나! 안 죽었어?
마지막 한 대! 원래 보스는 3세판.
아, 3세판이야?
3대.
오! 봤냐? 나의 일자 깔기.
보스는 3대입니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보스는 3대입니다.
오, 이렇게 나이스. 아깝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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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쪽 올 거야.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마세! 십자만 피하면 돼.
오.
죽는 거 아니겠지? 아, 살았어.
폭탄 맞아도 안 죽네.
첫 판을 깼습니다. 몇 번을 이은 거야? 이거 골드 벌어지네, 이렇게 하면.
아.
아, 별 하나.
아니.
별 하나인데 new record.
나중에 이거 별 하는 것도 모아볼까요?
그래요.
Come on, you two.
저기 둘 다 그만하지.
Why don't you just...
싫어! 난 아직 지지 않았어! 지지 않았다고!
Haven't lost yet!
좋아, 얼마든지 상대가 되지. V8레드가 힘낸다.
Hey, buddy.
Stop! Violence never got anyone anywhere. If we just talk
폭력은 폭력을.
Get out of the way!
어?
Hey, wait! I wouldn't do that if I were you.
What is it? Scared, are you?
뭐야?
Calm down, Aqua. Come on, apologize! Apologize now!
No more.
<laughs> 아쿠아범이 폭주했어요.
진정한 최강자.
진정한 최강자. 아쿠아범을 화나게 하다니.
Oh, Aqua's scarier than anyone when she's angry.
이거 니 거다 검은색. 약간 로맨티스트네. 아쿠아범을 화나게 하다니 무섭군. 말 이렇게 하네. 자, 오늘 첫 판 깼으니까 내일 두 판 깨죠.
네.
이제 배도 보지. 엄마가 저녁
다른 world 어떤 world인지 볼 수 없나?
한번 봐봐. 갈 수 있어요?
아, 못 보네.
아, 이게 바깥에부터 5 행성이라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다섯 판이 기본으로 있다는 소린데 왜 들어갔어요?
그러게요.
자, 어쨌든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Planet Timber Tree, the fourth planet of the Starry Sky solar system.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Lush and rich in natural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resources, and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
where ancient ruins.
뿅!